내 장모는 욕심에 눈이 멀어서 무슨 사기를 얼마나 치고 다녔는지는 내가 다 알아도 모르겠다 했습니다.
실명을 하셔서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무슨 일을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훨씬 전부터 사기를 치셨는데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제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훨씬 전에 돌아가셨는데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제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안 키우고 서로 돈, 권력 사랑하며 계속 사기치며 잘 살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리고 아이들 잘 키우고 지금까지 서로 사랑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런 아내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이런 아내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그렇게 하면 검찰총장 자격이 있고 이 아내를 그대로 사랑하면 검찰총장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저를 심판해 주십시오.
그런 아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판단하신다면 저 대통령 후보 그만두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라고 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검언 유착화, 과거에도 그렇게 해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생각입니다. 어떤 언론사도 검찰총장과 유착 안 될 수 없습니다.
언론 국유화, 과거에도 생각해본 일 없고 앞으로도 그럴 생각 없습니다. 어느 언론사를 대통령이 폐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생각 해본 일이 없습니다. 대통령이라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검찰총장은 할 수 있는 일, 할 수 없는 일 구별이 없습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검언 유착, 폐악, 어떤 검찰총장도 다 해온 일인데 어떻게 내가 그만하겠습니까?
국유화, 폐간, 어떤 대통령도 할 수 없는 일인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치에 닿지 않는 말을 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모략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이 아무리 많이 모여 모략질 같은 수사 그만하라고 압력을 가해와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일보와 동아일보가 제게 언론사 소유 지분 제한의 견해를 포기하라고 압력을 가해왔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략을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언론을 검찰 권력으로 흔들 생각이며 모략 수사질을 계속할 것입니다. 국민에게 고개 숙이고 비굴하게 굴복하는 총장은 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저는 언론을 권력으로서 어떻게 흔들 생각도 없지만 그러나 언론에게 고개를 숙이고 비굴하게 굴복하는 정치인은 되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맞서 싸울 것입니다. 도와주십시오. 제게 힘을 주십시오.
돌을 던져주십시오. 제게 돌을 던져주십시오. 국민들은 더 이상 좋은 말로 구호 외치는 걸로 나를 그만두라 하지 마십시오.
동아일보와 조선일보는 민주당 경선에서 손을 떼십시오.
그 이렇게 나와가지고 당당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라고. 사기치는 게 뭐 그래 잘못이야, 안 그래? 어? 먹고 살자고 하는 짓인데 대학교 편법으로 갔다고 그렇게 수사를 갖다가 그냥 온 나라가 떠들썩하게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해야 되냐? 어? 노무현 대통령님이 연설한 게 뭐 역사적이지 않은 연설이 거의 없는데 그걸 이렇게 풍자의 소재로 써가지고 조금 언짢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저 분의 어떤 기계, 어? 정말 잘못한 게 아니니까 자신이 어, 그거를 국민들한테 반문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고, 내가 내 아내를 버려야 되겠냐 하고, 저런 어떤 떳떳함, 당당함, 어, 그렇게 반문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잡아내고 하는 그 최고의 권력을 가진 검찰총장이라는 사람은 저렇게 당당하게 반문할 수 있는가, 그거를 이제 풍자를 하려고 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만. 슉.